지금 비디오를 만들고 있는 건 사실 11월 10일? 11월 9일 그쯤인데, 그러니까 제가 저번 주에 사실 비디오 만드는 거를 안 만들었어요. 근데 뭐 계속 포프TV는 나가고 있고, 그동안 이렇게 뭐 만들어 놓은 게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이제 나가고 있고, 지금 만드는 거 아마 지금부터 한 2주 뒤에나 나갈 것 같은데, 제가 저번 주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컨퍼런스에 내려갔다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마이크로소프트 MVP고, 제가 뭐 운이 좋아서 어떻게 또 이렇게 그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MVP들이 매년 하는 그 모임이 있어요. 그래서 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무슨 자기 내부적으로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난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아직 대외에는 비밀인 그런 정보들을 많이 주거든요. 앞으로 어떤 제품을 어떻게 만들 거고 뭐가 나올 거고. 이번에는 모르겠어요. 작년하고는 좀 많이 분위기가 달랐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CEO가 바뀌고 나서 처음 하는 MVP summit이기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CEO가 이제 그전 CEO랑 다른 성향을 가져서 많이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방향도 많이 바꾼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요번에 제가 서밋 다녀오고 느낀 거는, 제가 여태까지 마이크로소프트에 바랬던 것들, 그거를 정말 올바르게 가는 것 같아서 좀 기분이 좋은 서밋이었어요. 뭐 제가 비디오가 나올 때까지는 뭐 자세한 정보가 발표가 좀 될 것 같기도 한데, 몇 가지는 제가 그걸 다 밝힐 수 있는 입장은 아니고, 제가 마이크로소프트가 좋다고 한 이유가 사실은 언제나 그거였거든요. 개발 툴이 너무 좋다. 제가 사실은 이런 큰 기업에 대한 바가 두 가지 바예요. 제가 구글 바고 그리고 마소바거든요. 구글 바인 이유는 제가 그냥 consumer로서 뭔가 제품을 쓸 때 구글 제품을 굉장히 많이 쓰게 되고, 지메일이라던가 뭐 구글 드라이브라든가 굉장히 많은 걸 구글로 쓰게 되면서 뭐 구글 맵이라던가 그 참 제가 사는데 필요한 그 day to day life에 굉장히 필요한 걸 구글이 많이 해주는구나. 그래서 구글 바고, 그에 비해 제가 뭔가를 개발하겠다고 생각이 들 때는 언제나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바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마이크로소프트 제공하는 뭐 비주얼 스튜디오라는 IDE도 굉장히 뛰어나고 기타 등등. 그래서 개발을 너무나 쉽게 해주는 회사, 정말 소프트웨어 개발이 뭔지 알고 개발자한테 정말 좋은 툴을 주는 회사라 해서 저는 마이크로소프트를 굉장히 좋아해요. 뭐 그래서 이제는 콘솔 개발할 때도 마이크로소프트 제품이 아닌 콘솔도 다 비주얼 스튜디오를 쓰게 됐거든요. 뭐 유니티도 요번에 뭐 비주얼 스튜디오가 유니티 VS를 사갔었죠. 그 비주얼 스튜디오 플러그인. 그래서 그 회사를 아예 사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굉장히 이제 뭐 유니티라던가 뭐 어디든가 비주얼 스튜디오가 쓸 수 있는 곳, 그런 곳이라면은 정말 열심히 지원을 아끼지 않는 회사고, 요즘에 나오는 거 보면은 뭐 오픈 소스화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보면서 저는 언제나 원했던 게 그거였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한테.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굉장히 돈을 많이 버는 회사긴 해요. 그걸 굉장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돈을 단순히 많이 벌 뿐만 아니라 영업 마진이 굉장히 높은 회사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튼실한 기업이고, 뭐 구글도 이제는 튼실한 기업이고, 뭐 애플 튼실한 기업이 됐지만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몇십 년간 튼실한 기업으로 왔었거든요. 그래서 뭐 당연히 마이크로소프트가 폰 쪽에서 조금 뭐라 그럴까, 약간 바보짓한 거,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밀려있는 것도 있지만 consumer market이 아닌 그 외에서 굉장히 뛰어난 회사고, 제가 마소한테 바랬던 것도 언제나 그거였어요. 이 좋은 툴을 가끔 쓸 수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플랫폼의 문제라던가 무슨 뭐 지원하지 않는 언어. 근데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비주얼 스튜디오가 뭐 이클립스처럼 이렇게 막 복잡하게 아니더라도 내부적으로 정말 뭔가를 개발이 좀 더 편하게 다른 여러 플랫폼이랑 여러 언어에서 개발이 편하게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그런 일이 조만간 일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웹 프로그래밍 하면서도 언제나 불만이 그거였거든요. 저는 물론 저희 회사에서는 C샵하고 ASP.NET을 써요. 윈도우 서버를 쓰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편하게 개발을 하는데, 제가 뭐 리눅스를 할 때마다 이제 C샵을 쓰기도 애매하고 막 이렇기 때문에 다른 언어를 쓰면서 제가 왜 이렇게 별로 좋은 툴이 없는데 왜 쓸데없는 이런 거에 내 시간을 낭비하고 있을까? 저는 개발자고 정말 개발을 하는데 온갖 힘을 투입하고 싶지, 그런 자잘한 세팅이라던가 이런 거를 하는데 제가 막 굳이 시간을 들여서 해야 될 이유를 못 느꼈어요. 툴이나 이런 게 있으면 훨씬 편할 텐데. 이제 앞으로 그런 부분도 굉장히 마이크로소프트가 뭔가 선두에 강하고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요즘 오픈소스에 많이 참여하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고, 뭐 여기서 밝힐 수는 없지만 더더욱 큰 그런 발표가 조만간 나올 거고, 보시면 제가 했던 말이 뭔지 아실 거예요. 정말 마이크로소프트가 뭔가 좀 제대로 하는구나. 그리고 어찌 보면은 자기네가 가장 뛰어난 제품, 한마디로 개발 툴을 이용해서, 자기네 가장 뛰어난 제품인 개발 툴을 이용해서 그거를 최대한으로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냈구나. 예전부터 제가 한 작년부터 어렴풋이 생각하고 이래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를 넘어서는 수준의 결정을 내렸고 그거를 지금 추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마이크로소프트는 굉장히 주목해 볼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얘기 다 들으면서 이제 여러 가지 기업들을 비교하기 시작했어요. 과연 마이크로소프트의 경쟁 기업이 어디고 어디가 살아남을 거냐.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요즘 많이 이렇게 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애저라고 그 클라우드 컴퓨팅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애저를 보면은 뭐 당연히 아마존 AWS가 가장 먼저 서비스를 시작했고 그만큼 가장 고객층도 많고, 그다음에 애저하고 구글 클라우드하고 2위, 3위를 다투고 있을 거예요. 현재 애저가 2위고 구글 클라우드가 3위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뭐 거의 비슷한 시기에 들어왔고, 뭐 1위가 워낙 독보적인 1위니까 현재 2위, 3위가 막 싸우고는 있는데, 제가 지금 마켓을 봤을 때는 그 둘 다 살아남을 수 있는 마켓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 둘 중에 하나가 살아남겠고 그 외에 좀 더 작은 회사들이 여러 가지 남겠죠.
근데 요번에 이렇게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구글이 클라우드 쪽에서는 확실히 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일단 뭐 마이크로소프트하고의 툴하고 연동을 따지면 너무나 편하고, 이제 뭐 애저에 같은 경우에 이제 ASP.NET 한번 deploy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Visual Studio Online에서 그냥 코드 체크만 하고 빌드 버튼 하나 누르면 지가 빌드도 하고 테스트하고 deploy까지 가서 온라인까지 가는 그런 방법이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 뭐 Azure 같은 경우는 또 뭐 모니터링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또 잘 integration 돼갖고 그냥 ASP.NET에서 빌드만 하면 올라오고 이런 게 있었고, 그래서 물론 이게 단점이 Windows 플랫폼 하나는 단점이 있지만 이게 조만간 굉장히 나아질 것 같고, 그리고 그런 걸 따져봤을 때 개발의 편의성을 따질 때는 정말 뭐 AWS나 구글 클라우드보다도 애저가 너무나 편하고, 이제 문제는 그러면 개발의 편의성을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제가 정말 아까 말했듯이 쓸데없는 서버 세팅하는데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은 진짜 개발자들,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애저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외 분야에서는 또 하나가 살아남겠죠. 그러면 이제 그 AWS와 구글 둘 중에 하나인데 결과적으로 AWS로 갈 것 같고, 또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거는 구글 클라우드가 많이 밀렸겠구나, 밀리겠구나. 뭐 어찌 보면은 저희 뭐 MS Summit 할 때 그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구글 클라우드에서 가격을 확 내렸어요. 자체 그 클라우드 가격을. 그래서 제 생각에는 구글 쪽에서도 뭔가 들은 게 있으니까, 왜냐면 아무래도 마이크로소프트 MVP Summit이긴 해도 비밀이라고 하지만 구글 직원도 갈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구글 직원이 아는 사람들이 뭐 이런 얘기를 전할 수도 있을 거고, 뭔가 얘기를 전해줘서 뭐 그런 게 반응을 한 건가? 뭐 그렇다고 하긴 큰 회사가 하루 안에 발표하기는 좀 무리겠지만 음모론이구나. 뭐 <clears throat> 구글도 살아남으려고 노력을 할 것 같은데 지금 하는 꼴을 봐서는 확실히 애저가 클라우드 쪽은 더 잡을 것 같아요. 뭐 구글은 어차피 클라우드가 필요한 회사도 아니었고 어차피 광고로 돈 많이 벌고 있는 회사라. 그래서 뭐 그게 제가 그냥 마이크로소프트 Summit 다녀와서 느낀 점, 테크 쪽으로 기술적으로 제가 자세한 내용은 지금 밝힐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근데 제가 얘기 들은 거로는 조만간 발표가 나간다 그랬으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쪽에서도 그게 나가면 분명히 더 많은 얘기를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 생각은 거기까지. 그리고 오늘도 마소빠라는 걸 인증을 한 것 같고, 구글빠기도 한데 구글이 클라우드에서 밀릴 거라고 한 거 자체가 좀 나쁜 짓인가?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 정도면 대충 제가 보는 뭐 마소가 더 강해질 수 있는 이유, 마소가 클라우드에서 좀 더 살아남을 것 같다, 이 정도 얘기로 마치고 포프TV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포프였습니다.